안녕하십니까. 사업가의 일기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발표한 새출발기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자막을 보고 알게 된 내용인데, 이 새출발기금이라는 것은 소상공인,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의 성격이 개인의 신용회복위원회 개인 채무 조정과 비슷한 내용이 많아서 저는 이해하기가 참 쉬웠는데요. 내용을 요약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코로나의 피해를 입고 약 삼 개월 이상의 부채를 연체 중이신 소상공인 또는 부실 우려가 있는 소상공인에게 지원이 됩니다. 지원 규모는 총 삼십 조 정도 됩니다. 지원 내용은 거치기간 일 년에서 삼 년, 장기 분할 상환 십 년에서 이십 년 또는 금리 감면, 그리고 부실 신용채무 원금 감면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지원 기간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일 년간 채무조정 신청 접수를 하게 됩니다. 예산이 편성이 돼 있지만 일 년간 신청 접수를 받고 필요시에는 삼 년까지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새출발기금의 채무조정 대상 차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출발기금은 첫 번째, 코로나로 피해를 입고, 두 번째, 지금 부실채권으로 연체가 진행되고 있으시거나 연체가 예상되는 분, 그리고 세 번째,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의 소상공인이어야만 합니다. 부실차주라는 것은 한 개 이상의 대출에서 삼 개월 이상 장기 연체가 발생한 차주를 말하고, 부실 우려 차주는 폐업자, 그리고 육 개월 이상 휴업자, 만기 연장 상환유예 이용 차주로서 금융회사의 추가 만기 연장이 어려운 차주 또는 이자유예 이용 중인 차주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국세, 지방세, 관세 체납으로 신용정보관리 대상에 등재된 차주도 이에 포함됩니다. 신용평점 하위 차주 또는 고의성 없이 상당기간 연체가 발생한 차주 등도 해당이 됩니다. 다만 신청 자격을 맞추기 위해서 고의로 연체하거나 고액 자산가가 소규모 채무를 감면하는 등에 대해서는 채무조정이 거절이 됩니다. 개인사업자와 법인 소상공인은 부가가치세법에 따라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사업자로 등록한 자를 말한다. 채무조정 지원 내용을 보면 구십 일 이상 연체의 보증신용채무를 조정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채무조정은 차주 또는 금융회사가 신청하며 차주는 본인이 보유한 보증신용채무 전체를 채무조정 신청할 수 있다.
부실차주에 대한 대출을 보유한 금융회사는 매각 신청이 가능한데, 만약 금융회사가 새출발기금의 채권을 매각한 경우에는 새출발기금이 채권자로 채무조정에 참여한다. 신용대출 중에 보유재산 가액을 넘은 순부채에 대해서는 엄격한 심사를 걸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원금 조정을 시행을 한다. 이런 부분들은 신용회복위원회의 개인 채무조정의 내용과 거의 비슷합니다. 개인도 구십 일 이상의 연체가 발생하고 있다면 채무조정, 원금을 조정해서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그리고 차주가 자신이 보유한 대출 중에 금리, 잔여만기 등을 고려해 조정을 희망하는 대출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답니다. 원금 조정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금리의 경우 차주 연체 기간에 따라 차등화된 금리 조정이 지원되는데, 연체 삼십 일 이전에 기존 약정금리를 그대로 유지하되 구 퍼센트 초과 고금리분에 대해서만 구 퍼센트 금리로 조정을 한답니다. 이것도 신복위의 개인 채무 조정 내용과 비슷한데, 연체가 삼십 일 이전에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원금과 이자가 유지는 됩니다. 원금은 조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자가 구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를 내고 있다면 최고 구 퍼센트까지 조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구십 일 연체를 지나고 있느냐, 삼십 일 전에 연체를 조정을 하느냐, 여기에서 개인 신용 채무 조정과 다를 바가 없답니다. 그렇다면 이런 채무 조정 신청은 언제 하느냐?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구월 중에 오픈되는 유선 콜센터, 그 다음 오프라인 현장 창구를 통해 안내 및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월부터라고 언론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구월 달에 상담센터를 오픈을 하고 그리고 오프라인 현장 창구를 개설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상담과 안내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시월 중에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도 지원 자격 여부 및 채무조정 대상 확인 신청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상담센터와 오프라인 개설이 된다면 빠르게 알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거고, 시월 달에는 온라인 플랫폼도 생겨서 온라인으로도 개인이 신청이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답니다. 채무조정을 신청하면 절차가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일 년간 채무조정 신청을 순차적으로 접수를 하게 되어 있고, 채무조정 신청 시 약 이 주일 내 채무조정안이 마련이 되고, 그리고 채권 매입 등을 거쳐 이 개월 내에 채무조정 약정이 체결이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개인 채무조정 내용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후 차주들은 스스로 선택한 거치기간 및 상환 일정에 따라 상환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최초 채무조정 신청을 하고 그리고 이 주 동안의 채무조정 심사가 있습니다. 채무조정안이 제시가 되고 즉시 또는 이 개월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때 신청 허락이 된다고 하면 채무조정 약정을 체결하고 자기가 원하는 상환 일정, 거치기간 이런 협의한 내용에 따라서 대출 만기 때까지 관리를 잘 하시면서 채무조정 절차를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코로나십구에서 영업 아니면 경영상의 타격을 입은 소상공인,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에 대해서 대출 상환에 어려움을 겪거나 그리고 부실채권, 뭐 카드빚이라든지 다른 채무에 대해서 구십 일 이상이 연체가 되었거나 아니면 그 전에 부실이 우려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구월달 중에 또는 시월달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신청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니 개인의 신용채무 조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상황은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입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개인 사업자가 아니고 법인이 아니신 분들은 똑같은 이런 프로그램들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 그쪽으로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앞전에 신청을 하고 어, 운영 과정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한 영상도 찍어 놓았으니 참고로 그 영상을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개인의 신용채무라든지 법인의 채무, 사업자의 채무 이런 것들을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내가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미 일어나 버린 이 상황을 붙잡고 계시지 마십시오. 제가 앞서 경험을 해본 결과 모든 것이 때와 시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을 놓치지 마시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빠른 정보와 상담으로 지금 이 순간 나의 처해진 상황을 개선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또는 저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개인이 아닌 소상공인에 해당하는 개인 사업자와 법인을 위한 새출발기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힘든 시기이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고민해서 저도 똑같이 이 상황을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사업가의 일기 새출발기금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화이팅!